안녕하세요. 태초장입니다. 우리가 처음 어, 밭을 만들 때 관수시설을 이제 하는데요. 점자 테이프를 깔고 그리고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물을 주는데 꼭 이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냥 매번 물을 줄 때마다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은데, 이렇게 물을 틀었을 때 잘 나오는지 꼭 요 끝에 퇴출부를 만들어서 이렇게 물이 잘 나오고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이게 그 꼭 이제 물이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열어보면 이 부분을 열어보면 흙탕물이 같이 나올 때도 있어요. 저희같이 저 퇴비차나 미생물 이런 거 이제 같이 관주해 주시거나 아니면 일반 수용성 비료가 아닌 그 복합 비료 같은 걸 녹여서 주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. 물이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? 예, 물이 칼칼칼 나와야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물이 원래 나와야 되는 것만큼 나오지 않는다면은 확인해 주셔야 될 게 있어요. 잠시만요. 네, 여기가 이제 여과기인데 여기가 막힐 수가 있어요. 뭐 작년에 쓰시고 청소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올해 처음 이제 물 주기 전에 이제 청소를 하셨거나 작년에 마쳤을 때 청소를 해 주셨던 분도 계실 텐데, 꼭 이 부분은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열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물이 실질적으로 아까 그 퇴출부로 물이 잘 안 나갈 수도 있고, 물 나오는 양이 적어서 앞쪽은 물이 잘 나오는데 잘 들어가는데 뒤쪽에 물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한 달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확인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어 그 여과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.
예, 그래야지 예, 물이 잘 들어가고 뭐 우리가 뭐 비료를 녹여서 준다거나 아니면 뭐 미생물이나 뭐 퇴비차 이런 것들을 넣어줬을 때도 잘 들어가지, 이게 여과기랑 저쪽을 확인 잘 안 해주시면 예, 물이 안 들어갑니다. 예, 펌프가 제대로 저 여과기에 막혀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꼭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여과기는 청소를 꼭 해준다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.